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파이낸셜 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 중국의 국방부 장관 둥쥔이 부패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시진핑 주석의 집권 기간 동안 연속적으로 세 번째 국방부 장관이 부패 혐의에 연루된 사례입니다. 둥쥔 장관은 아직 공식적으로 직무에서 해임되지 않았지만 그 전임자인 리샹푸와 웨이펑허는 모두 부패 혐의로 결국 해임된 바 있습니다. 중국의 국방부 장관은 군사 외교를 주로 담당하며 실제 군의 일상적인 운영에는 덜 관여합니다. 그러나 이 직위에서의 최근 혼란은 미중 간 군사 대 군사소통 채널 복원 노력에 악영향을 미칠 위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 채널은 대만 해협과 남중국해 같은 지역에서의 의도치 않은 긴장 고조를 방지하고 위기 관리 및 분쟁 예방, 신뢰 구축, 군축 대화, 사이버 및 우주 안보 규범 논의, 해상 안보 협력 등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이번 둥쥔에 대한 조사는 또한 중국의 인민해방군 피엘에이 고위 지휘부 내에서 신뢰와 역량을 확보하려는 시진핑 주석의 도전에 대해 조명합니다. 이는 대만 통일과 같은 장기적 전략적 목표에 집중하려는 그의 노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사건은 시진핑 주석이 권력을 중앙집권화하고 부패를 척결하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부패가 만연한 독립적인 권력 기반으로 피엘에이가 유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중국의 군사준비태세, 조직적 결속력, 현대화 노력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번 조사는 중국 군대 내 더 광범위한 반부패 캠페인 중에 발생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이천이십삼 년에 피엘에이 로켓군 사령관들의 해임을 초래하기도 했습니다. 위 내용은 시진핑 주석의 집권 체제 하에서의 군대 개혁 및 부패 척결 노력, 그리고 국제 군사 외교에 미칠 잠재적 영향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